혹시 매일 샤워하고 외모를 깔끔하게 가꾸는데도 우리 몸속에 상상조차 못했던 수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저는 여러분이 일상적인 위생 습관 속에서 무심코 간과하고 있는 아주 사소한 부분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부분이 소리 없이 여러분의 건강, 에너지, 심지어는 수명까지 위협하고 있죠. 어쩌면 매일 열심히 씻고 외모를 신경 쓰는데도 어딘가에서 나는 희미한 냄새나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 혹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려는 이야기는 여러분이 자신의 몸과 맺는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무엇보다 삶의 질을 눈에 띄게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수십 년간 인체와 노화 과정을 연구하면서 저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무심코 간과하는 5가지 중요한 신체 부위를 발견했습니다. 겉보기에는 정말 사소해 보이는 이 소홀함이 그들의 신체적, 정신적 노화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가속화하고 있었습니다. 노인의학 및 통합 웰빙 전문의인 저, 한수진 박사는 여러분에게 마땅히 받아야 할 정직한 이야기를 들려주고자 합니다. 자신을 존중한다는 것은 때로는 불편할지라도 진실을 마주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펴볼 이 5가지 부위는 단순한 위생 문제를 넘어섭니다. 이들은 감염, 순환 문제, 그리고 만성염증의 진정한 시작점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건강을 악화시키고 노화를 극적으로 가속화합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의사들이 환자들이 이미 이 정보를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진료 중에 이 부분을 언급하는 것을 종종 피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 작은 소홀함들은 조용히 쌓여 심각한 문제로 발전하고 결국 여러분의 독립성과 삶의 질을 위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5가지 필수적인 부위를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께 중요한 것을 하나 부탁드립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정으로 자신의 웰빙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능한 한 오랫동안 스스로를 돌보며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이 대화는 단순한 기본적인 위생을 넘어섭니다. 자신의 몸과 미래에 대한 통제권을 되찾는 것에 관한 이야기이니까요. 키캐빌 첫 번째 부위, 놀라운 미생물 세계, 배꼽. 첫 번째 부위부터 시작해볼까요? 아마 놀라실 겁니다. 바로 배꼽입니다. 네, 여러분 복부 중앙에 있는 그 작은 흔적 말입니다. 이 부위는 아마도 수년 동안 제대로 청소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2014년에 수행된 놀라운 연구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평균적인 인간의 배꼽에는 무려 67종까지의 다른 종류의 박테리아가 서식하며 어떤 경우에는 100종이 넘는 경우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의 몸 안에 살고 있는 완벽한 미세 생태계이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동안 이 작은 세계를 무시합니다. 잠시 생각해보세요. 배꼽의 독특한 구조는 박테리아 번식의 완벽한 환경을 만듭니다. 따뜻하고 축축하며 공기와 빛으로부터 보호받는 이곳에는 죽은 피부세포, 비누 잔여물, 그리고 땀이 쌓여 박테리아에게 진정한 만찬과도 같은 곳이 됩니다. 이러한 박테리아 군집이 통제 불능 상태로 자라나면 불쾌한 냄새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독소를 방출하여 혈류로 들어가 몸 전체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의 임상 경험에 따르면 설명할 수 없는 통증이나 만성 피로를 겪는 노인 10명 중 7명은 배꼽과 같은 부위에 미미하지만 지속적인 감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끊임없는 염증은 당뇨병, 관절염, 심장병과 같은 기존 질환을 악화시키고 여러분의 활력을 고갈시켜 이유 없이 항상 피곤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배꼽은 여러분이 스스로 숨쉬기 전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았던 생명과의 첫 번째 연결고리였습니다. 이 부분을 무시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생명력과 단절하는 행위입니다. 하얀색 체크표 간단한 해결책, 면봉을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로 적셔서 부드러운 원을 그리며 배꼽 안쪽을 살살 닦아주세요. 강하게 문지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곳의 피부는 매우 섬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깨끗한 면봉으로 그 부분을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남아있는 습기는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강한 냄새, 붉어짐 또는 분비물이 있다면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의료적 조치가 필요한 감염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매일 샤워할 때 이 부위에 단 30초만 투자해도 여러분의 에너지 수준과 전반적인 웰빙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잠깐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제 우리 공동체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중요한 것을 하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도시나 국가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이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있어 여러분과 지역에 더 관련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키캡이 두 번째 부위, 은밀한 염증의 중심, 귀 뒤. 이제 두 번째 중요한 부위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귀 뒤입니다.
귀 뒤의 작은 주름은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많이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주름에는 피지, 피부가 생성하는 천연기름, 죽은 세포, 환경먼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먹고 사는 박테리아가 섞여 쌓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 겉보기의 사소한 부위가 여러분의 림프 및 순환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곳에 박테리아가 번식하도록 내버려두면 여러분은 스스로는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감지할 수 있는 불쾌한 냄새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몸의 다른 부분으로 퍼질 수 있는 만성염증의 초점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와 같은 부위의 만성염증과 심장병, 관절염, 인지 저하를 포함한 퇴행성 질환의 진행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저의 진료실에서는 반복적인 두통과 균형 문제를 겪던 사람들이 귀 뒤를 제대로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크게 개선된 사례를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 부위의 염증이 주변의 신경과 혈관에 영향을 미쳐 뇌와 뇌로의 순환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 이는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더 미묘한 심리적 측면도 있습니다. 몸의 특정 부분을 소홀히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그 부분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위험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러한 점진적인 자기방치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삶의 다른 영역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귀 뒤의 작은 구석에서 시작하여 어느새 여러분은 완전히 자신을 돌보는 것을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얀색 체크표 올바른 방법. 샤워하는 동안 부드러운 수건이나 작은 스펀지를 순한 비누와 함께 사용하여 부드러운 원을 그리며 각 귀 뒤를 닦아주세요. 그곳의 피부는 얇고 민감함으로 강하게 문지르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합니다. 깨끗한 수건으로 그 부분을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특히 습기가 잘 쌓이는 주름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머리카락이 길다면 귀 뒤가 공기에 완전히 마를 수 있도록 들어 올려주세요. 키캡 3 세 번째 부위, 면역력의 여과 스테이션, 겨드랑이. 이제 세 번째 중요한 부위인 겨드랑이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겨드랑이는 단순한 땀이 쌓이는 곳 이상입니다. 이 부위는 몸의 진정한 여과 스테이션이며 몸의 상반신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림프절이 있는 신경의 중심지입니다. 이 부분을 소홀히 하면 불쾌한 냄새가 나는 것을 허용할 뿐만 아니라 전체 면역 체계의 효율성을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겨드랑이의 독특한 환경은 따뜻하고 축축하며 특별한 땀을 생성하는 아포크린 땀샘이 풍부하여 박테리아에게는 천국과도 같습니다. 이 박테리아들은 단백질을 먹고 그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아는 그 특유의 냄새를 유발하는 화합물을 방출합니다.
하지만 소수만이 아는 사실은 이 박테리아들이 통제 불능 상태로 번식하면 미묘하지만 지속적인 감염을 일으켜 림프절을 과부하 상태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과부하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여러분이 평소에는 문제없이 이겨낼 수 있는 다른 질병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저는 겨드랑이 위생을 제대로 지키고 림프 마사지를 시행하는 것만으로도 지속적인 감기, 만성피로, 심지어는 소화기 문제까지 눈에 띄게 개선된 환자들을 보았습니다. 사회적, 심리적 영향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체취에 대해 부끄러움을 느끼기 시작하면 사회적 모임에 나가기를 꺼리고 단체 운동을 피하며 이전에 즐기던 활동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고립은 단순히 슬픈 것이 아니라 건강에 매우 위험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인지 기능 저하, 우울증 및 노인의 기대 수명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얀색 체크표 올바른 관리. 겨드랑이의 올바른 관리는 단순히 비누를 바르는 것 이상입니다. 순한 항균 비누를 사용하고 비누를 바르는 동안 겨드랑이 아래쪽에서 림프절이 있는 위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 각 겨드랑이에 30초만 투자하는 이 간단한 마사지는 림프 배출을 자극하여 몸이 독소를 더 효율적으로 제거하도록 돕습니다. 다음에는 그 부위를 완전히 건조시키고 모공을 완전히 막지 않는 천연 데오도란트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잠깐, 더 나은 콘텐츠를 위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잠시 멈추고 여러분에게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질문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이 두 가지 도전 과제 중 어느 것이 여러분에게 더 중요합니까? 숫자 1, 신체적 독립성과 이동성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관심사라면? 숫자 2, 정신적 예리함과 기억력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답변은 제가 앞으로의 영상에서 어떤 주제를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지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키캡4 네 번째 부위, 이동성의 연결고리, 사타구니. 이제 네 번째 중요한 부위인 사타구니에 대해 계속해 봅시다. 사타구니는 몸의 상부와 하부가 만나는 지점으로 중요한 혈관, 림프절 및 이동성의 필수적인 신경이 모이는 곳입니다. 이 부위는 노인들에게 특히 취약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자연적인 주름이 깊어져 습기와 박테리아가 쌓이기 완벽한 공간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사타구니 위생을 소홀히 하면 지속적인 진균 감염, 박테리아 번식 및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끊임없는 가려움과 따가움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편안하게 걷는 능력을 심각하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부위에 불편함이 생기면 무의식적으로 걷는 방식이 바뀌고 이는 허리 통증, 엉덩이 및 무릎 문제로 이어져 이동성 문제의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근 노인학 연구에 따르면 사타구니 부위에 만성 감염이 있는 노인들은 신체 활동이 최대 40%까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활동 감소는 근육량 손실을 가속화하고 골밀도를 낮추며 노인의 독립성 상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낙상 위험을 극적으로 증가시킵니다. 하얀색 체크표 올바른 관리. 사타구니의 올바른 관리는 민감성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상 pH 밸런스가 맞는 순한 비누를 사용하여 유익한 박테리아의 자연적인 균형을 해치지 않도록 하세요. 씻을 때 모든 피부주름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 부드럽지만 꼼꼼하게 닦아야 합니다. 샤워 후에는 깨끗하고 가능하면 이 부위 전용 수건을 사용하여 완전히 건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자극이나 과도한 습기에 취약하다면 약간의 천연 항진균 파우더가 하루 종일 그 부위를 건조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키캡 5 다섯 번째 부위, 독립성의 토대, 발. 마침내 다섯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부위인 발에 도달했습니다. 발은 말 그대로 여러분의 독립성의 토대입니다. 여러분의 발은 평생 동안 수천 킬로미터를 걸으며 여러분의 몸무게를 지탱하고 다양한 지형에 적응하며 세상을 탐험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특히 우리가 늙고 발에 닿기가 더 어려워지면서 발은 가장 소홀히 하는 신체 부위가 됩니다. 어쩌면 걷는 것이 예전만큼 쉽지 않다는 것을, 발걸음이 덜 단단하다는 것을, 신발을 신는 것이 불편한 일이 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렸을지도 모릅니다. 대부분은 노화 탓으로 돌리지만 저의 전문적인 경험에 따르면 이러한 문제의 대부분은 적절한 일상적인 발 관리로 예방하거나 상당히 완화될 수 있습니다. 의학적 관점에서 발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은 극히 위험합니다. 죽은 피부의 축적, 발가락 사이에 끊임없는 습기, 잘못 깎은 발톱은 사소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박테리아와 진균이 번식하고 심지어 혈류로 들어갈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만듭니다. 일단 혈류에 들어가면 말단 부위의 순환 감소 때문에 노인들에게는 특히 치료하기 어려운 전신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발 관리를 소홀히 하는 노인들은 낙상 위험이 3배 높고 낫지 않는 궤양이 발생할 위험이 5배 더 높으며 이동성과 독립성을 잃을 가능성이 현저히 높습니다. 발 피부가 갈라지거나 두꺼운 굳은 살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것은 단지 미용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러한 변화는 혈액순환을 제한하고 종종 눈에 띄지 않는 진균 감염과 결합될 때 전체 순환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제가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발을 돌보는 것은 문제를 예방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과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잘 관리된 발은 신경을 활성화시키고 민감하게 유지시켜 균형을 잡고 땅을 느끼고 자신감 있게 걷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민감성은 넘어짐과 낙상에 대한 여러분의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하얀색 체크표 올바른 발 관리 루틴. 세척, 따뜻한 물을 사용하고 절대 뜨거운 물은 사용하지 마세요. 순한 비누로 각 발가락 사이, 발톱 주위, 발뒤꿈치를 닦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이 접촉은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순환을 자극하고 감각을 유지하는 마사지입니다. 건조, 씻은 후에는 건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습기가 계속 남아 곰팡이를 부르는 발가락 사이는 더 신경 써야 합니다. 깨끗하고 건조한 수건을 사용하여 각 발가락 사이를 조심스럽게 통과시켜 주세요. 보습, 가벼운 보습 크림을 발뒤꿈치와 발바닥에 바르되 과도한 습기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발가락 사이는 피하세요. 발톱, 내성 발톱을 피하기 위해 너무 짧지 않게 일자로 잘라야 합니다. 반짝반짝 하트 마지막 조언, 독립적인 삶을 위한 핵심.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이 5가지 부위는 단순한 표면적 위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몸이 제대로 기능하고 순환이 활발하며 자연 방어력이 강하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자신감을 온전하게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이 부위들을 소홀히 하면 냄새와 감염이 쉽게 생기도록 할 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기능을 손상시키고 에너지와 활력을 감소시키며 여러분이 그토록 소중히 여기는 독립성을 잃게 됩니다. 과도한 박테리아와 그들이 유발하는 염증은 만성염증의 악순환을 만들어 노화를 가속화하고 심장병, 당뇨병, 관절염, 심지어는 인지 기능 저하 및 기억 상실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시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종종 잊혀지는 이 5가지 부위의 적절한 위생을 유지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러한 과정 중 일부를 되돌려 여러분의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하고 강해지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웰빙으로 가는 길은 복잡할 필요는 없지만 꾸준함과 의식적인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과 공유한 이 기본적인 원칙들은 매우 중요하지만 많은 건강 전문가들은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다고 잘못 가정합니다. 현실은 일상적인 진료에서 이러한 중요한 세부 사항들이 심각한 문제가 될 때까지 간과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다면 다음에 중요한 단계를 밟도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별표 별표 좋아요 별표 별표를 눌러주세요.
이 작은 행동은 알고리즘이 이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 이 조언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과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때로는 간단한 공유가 누군가가 활력과 건강을 되찾는 데 필요한 추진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어떤 콘텐츠도 놓치지 마세요. 여기에서는 노화를 피할 수 없는 쇠퇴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여러분과 같은 사람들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과학적 증거에 기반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내리는 모든 작은 결정은 미래의 웰빙에 중요합니다. 오늘 얻은 지식은 여러분의 독립성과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되 의도적이고 꾸준하게 하세요. 확고하게 걷고 독립적으로 살며 삶을 즐기는 미래의 여러분은 오늘 여러분이 자신을 돌보는 데 투자한 모든 순간에 깊이 감사할 것입니다. 문제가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행동하세요. 예방은 어떤 치료보다도 훨씬 더 강력합니다. 늘 강하고 건강하며 무엇보다 매일의 삶을 온전히 살고자 하는 그 결심을 지켜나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웰빙을 개선하기 위한 실용적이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들을 계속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자신을 잘 돌보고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사랑과 존경으로 자신을 대하기 시작하는 것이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